극장가를 뜨겁게 달군 화제의 재개봉작 두 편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개봉 20주년을 기념해 돌아온 영화 '린다 린다 린다'.
私、韓国から来て。
고교 생활의 마지막을 장식할 축제를 준비하는 여고생 밴드 '파란마음. 얼떨결에 밴드의 보컬이 된 한국인 유학생 송의 반짝이는 청춘을 그렸죠.
やるのブルーハーツだから。
배두나 씨의 첫 해외 진출작인 '린다 린다 린다'. 글로벌한 활동의 발판이 되어준 작품이니만큼 배두나 씨는 그 의미를 더욱 강조했는데요.
린다 린다 린다는 저한테 정말 특별한 영화예요. 한국 영화뿐만 아니라 뭐 미국 영화도 하고 다른 나라 영화들도 하고 여기저기서 일하고 있지만 이 당시 2004년도에 린다 린다 린다는 저의 첫 해외 경험이었고 그 경험이 너무 좋았어서 너무 소중해서 저에게 큰 용기를 준, 제가 더 도전을 다른 곳으로 뻗어나갈 수 있게 한 정말 뿌리와 같은 사실 작품이어서 제가 많이 고마워하는 작품이거든요. 감독님께도 제일 고마워하고.
재개봉 전부터 화제를 모은 주연 배우들의 내한 소식. 배두나 씨와 파란마음 멤버들은 20년 만에 재회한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정말 똑같았어요. 지금 한국에서 하는 이 프로모션과 똑같은 일정을 제가 이제 일본에 가서 도쿄에 가서 했었거든요. 이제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이제 도착을 했는데 도쿄에 메이크업을 받던 우리 배우들이 다 메이크업 받는 중간에 다 뛰쳐와서 저를 환영해 줬었거든요. 20년 만에, 그러니까 한 10여 년 만에 만났는데도 갑자기 우리 너무 애들처럼 막 방방 뛰면서 <laughs> 똑같았어요. 갑자기 그 시절로 돌아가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레전드 청춘 밴드물 린다 린다 린다가 다시 한번 관객들 가슴에 뜨거운 감동을 선사했다면.